가자! 캠핑장으로! 야, 같이 가! 원터치 간단하지? 와우! 자전거 좀 타시나봐요? 자, 자전거 캠핑 처음 가는데 지호에게 캠핑이란?
원래는 좀 약간 살짝 귀찮게 느꼈던, 굳이 캠핑을 가야 되나?
그치.
그렇게 느꼈던 건데 오늘 생각이 바뀔 것 같습니다. 먹을 게 좀 많을 거야.
<laughs> 또 자전거 타고 가니까 딴 때랑 또 다르잖아, 느낌이.
아, 그쵸.
나도 이거 자전거 캠핑 이렇게 준비하면서 느낀 게 짐을 좀 제약적으로 가져가야 되니까 오토 캠핑하고 백패킹의 중간 정도 되는 느낌으로 그래서 준비를 좀 철저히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 많이 들더라고.
네. 그쵸. 네.
일반 무동력보다 전기로 이 트레일러 끄니까 훨씬 편하긴 하다.
네.
짐이 지금 이렇게 무거운데도 전기 자전거랑 트레일러랑 딱이다, 궁합이.
네.
올라가 재밌게 놀자.
되게 놓으시죠.
Let's go!
도착했구만.
자, 뭐뭐가 들어있냐? 캠핑 의자, 겨울용 잠바, 그다음 타프, 화롯대, 자리 테이블, 에어매트, 텐트, 물스타, 진공관 스피커, 부탄가스, 군용 반합, 도끼, 보드게임, 멀티탭, 삽, 물티슈, 라이트, 해먹. 이렇게.
와, 여기서 이만.
이거 분리 되게 편해. 이렇게 원터치하면 한 번에 이렇게 분리돼.
오.
완전 편하. 다치고 노는 것 같아서 부러운데? 서한이는 고기 구우면 그때 올려나 보다.
어떻게 알았지?
이게 요즘 최신 트렌드더라고.
약간 좀 이글루 같이 생기기도 했고, 약간 직구랑 비교가 <laughs> 이게 역시 많이 다녀보신 솜씨가.
빈부의 격차? 아, 바보. 그라운드 시트를 안 뽑았어. 다 뽑아야지. 쿵더덕 쿵더더덕 쿵더덕 쿵더덕 따라라라라라.
푹신하게 굉장히 아늑합니다.
스피드박스 젤리. <laughs> 이거 속도의 재킷 회사 유명한 회사잖아. 스피드박스에서 거래 많이 했다고 젤리 보내주더라. 자전거인은 자전거 용품으로 젤리야.
하리보 아닌가요?
자, 스피드박스에서 보내준 캠핑용품. 왠지 자전거인 이런 거 쓰고 싶잖아.
오,
쭈쭈쭈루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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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쭈쭈쭈루루.
오, 불 좋아. 와, 냄새 진짜 좋다.
죽입니다, 진짜.
뭘 할 건지 궁금하지?
네. 설마. 와.
가면 진짜 안 뜨거워. 마법 가루 좀 뿌려볼까? 유명 셰프처럼. 뭐야, 회사 잠바야?
아우 매워, 아우 매워, 아우 눈 매워.
못생겨졌어. <laughs> 그쪽 벽다리 맞아?
이거 안 돼 이거. 아, 캔! 아, 좋지.
역시 스피드박스.
야, cheers.
맛 어때?
너무 맛있어.
진실의 미간. <laughs>
아, 눈물 나지.
아, 슬퍼. 영지가 나한테 막 잘 먹는다. 굴 안 샀으면 어쩔 뻔했어. <laughs>
장갑 여긴지 아세요? 무릎이 뜨거워서 그래요.
오, 지호한테 양보. 오, 의리남, 의리남. 첫 석화구이.
훨씬 먹을만해요.
아, 뜨거. 오. 야, 제대로 익었다, 이거 완전히. 완전 제대로 익었다.
이 맛이지.
오, 완전 좋아. 안 뜨겁고.
아니, 좀 있는 것 같아.
자, 이번엔 뭐 구워 먹는 거야?
오감자요.
감자.
<laughs> 이 친한 형님이 하는 공장에서 만든 양념인데, 그 양념게장 꽃게장 하시는데 만들고 나면 껍데기가 남으니까 그거 가지고 만드는 거야.
네.
꽃게향. 이거 라면 끓일 때 너무 맛있어.
오.
좀 듬뿍 넣어 맛있어.
PPL인가요?
피피.
<laughs> 오, 그렇게 많이 넣어요? 와, 짱입니다. 와.
라면은 면치기지.
오, <laughs> 깔끔.
진짜 맛있다.
맛있어요.
진짜 맛있다. 뭐 먹는 거야?
망고 컵입니다. 달달하네요.
오늘 캠핑 전체적으로 어때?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평소에 해보지 못했던 것들과 여기서만 느낄 수 있는 감성이 아주 너무 좋습니다. 일단 모닥불을 피워놓을 수 있다는 것과 별이 굉장히 많이 보인다는 이야기도 재밌게 할 수 있고 먹을 게 좀 많아 좋았습니다.
<laughs> 그거지.
네.
<laughs> 나도 좋아.
예, 오!